오늘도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어르신. 저 배에 있어요. 실어놨어요. 오늘 여기가 지금 마산, 여기가 고성입니다. 이 가운데 이렇게 만으로 되어 있는 이 바다, 이 위에서 갑오징어 낚시를 할 건데요. 야, 이 옛날 <laughs> 이건 조선시대 때 <laughs> 타고 다니는 목선, 목선배, 이게 이제 키 역할을 하는 거죠. 저희 오늘 2명 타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2개. 야, 오늘 손님이 없어가지고, 평일에는 손님이 없어서, 야, 이거 갑오징어 나오면 독식이네, 독식. 기대됩니다. 자, 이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제 갑오징어도 같이 뜨길 바라봅니다. 지금 현재 10월 26일 7시 26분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채비는 2대 준비했습니다. 하나는 베이트대, 하나는 스피닝대. 에기는 이것저것 저것 이거 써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지금 물이 가지 않을 때는 스피닝, 또 물이 빨리 흐를 때는 베이트대. 자, 봉돌 몇 호 쓰는지 한번. 자, 일단 첫 캐스팅을 했고요. 자, 입질 옵니다. 붙었어요. 야하! 후후! 야, 갑오징어 있으면 이렇게 바로바로 나온다니까요. 자, 첫수 올라옵니다. 첫수. 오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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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뭐 준수한 사이즈. 아, 이거 참. 방금 입질은 쪽쪽이 없었어요. 무게감도 없었어요. 로드 들고 있는데 팁에 변화가 있었어요. 이거 보고 챔질했어요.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재차 확인했어요. 재차. 높게 들었습니다. 무게감을 확실하게 더 높게 드니까 붙어 있어요. 근데 요게 어려운 거예요. 요게 어려운 거예요. 붙어 있는 걸 확실히 인지했습니다. 그리고 챔질. 그렇죠. 이제 선내기 이제 물 잡는 법은 일단 배를 세워보면 바람이 어디로 불고 또 밑에 조류는 어디로 흐르는지 그걸 보고 세워가지고 해야죠. 그러면 이제 로드가 안으로 먹진 않죠. 배가 이렇게 흘러주면서 적당하게 흘려주면서 낚시를 할 수 있죠. 주변에 이제 섬치기 한다 그러면은 고에요 아스탕 줘야죠. 배 잡아주면서. 아, 이 배 타고 응가 마르면은 저기 바로 앞에 보이죠? 여러분 맞은편 가까워요. 여기 가면 화장실이 있어요. 바로 앞이에요. 바로 그냥. 자, 두 번째 갑오징어 올라옵니다. 사이즈가 왜 다 작아졌지? 사이즈 좋다, 야. 일로, 일로, 일로 주세요. 일로, 일로. 자, 이야, 사이즈 좋습니다. 앞에 지금 올라온 거.
야, 세 번을 그러더만. 박수.
<laughs> 어이구야, 아이고, 아이고야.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사이즈 좋습니다. 얘도. 이 선내기가 또 요런 맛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앉아서 이 쏠랑쏠랑 쏙닥쏙닥 뽑아먹는 맛이 있어서.
자, 또 옵니다. 자, 사이즈 좋아, 이번에. 오, 어이구, 어이구. 얘는 인증샷 가야 되겠다. 자, 와, 여러분. 와, 얘는 인증샷 갈게요. 요. 완전 세례를 해버리네. 자, 또 왔어요. 어, 빠졌다. <laughs> 다시 탔죠? 자, 옵니다. 사이즈 좋은데요? 야, 릴이 안 감겨요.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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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봐. 와, 빵 봐, 빵. 자, 형, 우리 한번 이동하죠. 너무 흘렀다, 절로. 계속 이렇게 흘러버리게 한번. 여기 갯바위까지, 여기 그 워킹 오시는 분들 여기까지 들어와도 되겠네요. 여기 저기 차 세워놓고 방파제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해놨겠죠? 하하하하하하. <laughs> 내가 놓칠 리가 없지. <laughs> 야, 이건 너무 귀여운데. 좋습니다. 방생할까, 킬? 킬, 일단 킬? 일단 킬 할게. 자, 베이트대로. 여기서 수심이 있으니까. 왔다. 자, 좋다. 사이즈. 요거는 이제 준수한 사이즈, 준수한 사이즈. 딱 준수한 사이즈. 자, 왔어요. 나이스. 야, 제가 잡으면 바로 또 2연타. 야, 나옵니다. 자, 한 마리. 자, 자, 자. 자, 자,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왔습니다.
하하하. 자, 왔어요. 아하. 어우, 손맛 좋았습니다. 수심이 깊어가지고 베이트를 바꾸니까 내리자마자 바로 왔어요. 어! 제 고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사이즈 좋았는데 방금 갑오징어는 올라오면서 계속 꾹꾹꾹꾹꾹꾹꾹 하고 오더라고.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요 사이 있죠? 사이 골. 지금 물이 요로 흘러요. 지금 물살 보이죠? 지금 요렇게 이 어장줄 있죠? 어장줄. 이 어장줄 피해가지 않게 요 듬성듬성 있는 요쪽, 그러니까 요 사이, 이 사이를 물이 지금 요렇게 가기 때문에 요 사이 한번 노려볼게요. 자, 이제 집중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지금 배가 이제 골 타고 흘러갑니다. 지금 여러분 뒤에 보이시죠? 여기 이게 잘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집중, 집중. 자, 묵직합니다. 그렇죠. 아, 빠졌다. 아, 아우. 봤어요, 방금, 여러분? 아, 빠졌다. 아, 이게 왜 빠지지? 그렇지. 아! 아! 밧줄? 밧줄은 아닌데? 갑오징어, 갑오징어. 그래. 아, 있다니까. 자, 세 번 만에 지금 잡았습니다. 야, 저 위쪽에 오징어 좀 많이 나올 것 같아. 자, 이야, 사이즈 좋아. 그죠? 야, 끝까지 이 간만보다 밑서나가지고 딱 걸었습니다. 입질 두 번 받았어요. 아, 사이즈 좋다. 묵직합니다. 올라타 있었어요. 야, 이 고래 안에 있었네, 애들이. 어우, 친다, 친다. 어우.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오늘 저 잡아는 게 최고 크다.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예? 오, 꿀렁꿀렁합니다. 야, 미쳤다, 미쳤어. 역시 때가 묻지 않는 곳엔 이 안에 계속 있었던 거지. 와. 자, 왔습니다. 와, 이봐, 사이즈 봐. 와, 이봐, 이봐. 또 찬다, 또 찬다. 와. 와. <laughs> 여러분, 이게 차는 게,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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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이 조류 갈 때,
뭐 가마도.
<laughs> 이야, 씨. 입질이 없어요. 그냥 딱 붙어가지고 안 올라와요. 문어 있죠? 문어 낚시 여러분들 하실 때처럼 그냥 안 올라옵니다. 그 무게감 다시 완전 들어보고 확인 사살하고 챔질. 자, 또 계속 계속 노려볼게요. 아, 이 되게 심장이 쫄깃쫄깃하네요. 어우, 랜딩하는데 이 빠질까봐. 자, 저 또 왔어요. 그렇지. 아, 확실하게 이번에는 높게 들었어요. 이전 거보다는 좀 작아요. 작은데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게 기본 사이즈예요, 여러분. 자. 와, 우와, 오우, 씨, 배, 오우, 씨. 이게 뭐 대가 <laughs> 감성돔 낚시도 아니고, 야, 꾹꾹 막 처박네요. 오. 자, 차면 안 된다, 이제. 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어, 자, 와, 사이즈가, 야, <laughs> 사이즈가. 뭐라 말씀드리. 바닥 찍고 바닥 수면에서 바닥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바닥 찍고 수면에서 살짝 띄웁니다. 띄워서 텐션 잡고 유지. 아시겠죠? 지금 바닥 찍었어요. 바닥에서 뒤꿈치 살짝 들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 정도 지금 여기 보이죠? 이게 뽕돌에서 바닥에 살짝 띄워서 텐션 잡고 있습니다. 그럼 무게감이 확실히 옵니다. 거기서 활성도가 좋은, 배가 많이 고픈 갑오징어는 에기를 잡았다가 팍팍 가져가는 입질이 전달이 되고요. 눈치 보면서 먹이 활동을 살짝 올라가서 집에 가서 화장실에서 먹으려고 하는 그런 갑오징어들은 살짝 올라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입질이 없잖아요. 올라타 있는데 살짝 올라타 있는데 어떻게 알아요? 그죠? 어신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때는 살짝 들고 있기 때문에 이 무게감 한 번 더 확인. 여기서 맞나 아닌가 확인했죠? 이 상태 내리지 말고 또 한 번 더 확인. 이해되세요? 두 번 확인하는 거예요. 두 번 확인 사살하고 챔질. 묵직하다 하면은 살짝 들었다고 어? 맞나? 한 번 더 확인. 오, 탔구나. 챔질이에요. 자, 지금도 바닥에서 뭐가 느낌이 이상하다 해서 살짝 들어보니까 미끌려요. 어? 아니야. 그럼 다시 바닥 내리고 바닥에서 또 5cm 뒤꿈치 까치발 살짝 들고 있는 거예요. 뒤꿈치만 요렇게 요렇게. 이 썬바는 제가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썬바를 눌러서 바닥 자, 지금 탔죠? 자, 갔죠? <laughs> 자, 바닥을 찍었죠? 찍고 바닥에서 요렇게 무게감 요렇게 요렇게 확인하셔도 돼요. 지금 물이 안 가기 때문에. 근데 조류가 소통이 좋을 때는 썬바를 눌러서 엄지손가락으로 제동을 걸어줍니다. 이 스풀을 잡아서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뗐다 잡았다 뗐다 잡았다. 그러면서 조류를 자연스럽게 탈 수 있게. 스테이는 얼마나 주나요? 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스테이를 얼마나 줘야 되냐라는 이 질문은 스테이를, 그렇죠. 지금 무게감 확실하게 확인하는 걸 제가 앞에서 봤습니다. 맞죠? 확인하셨죠?
이까지 확인하셨어요, 무게감. 그래, 이렇게 확인하는데도 안 떨어지잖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이게 쪽쪽 하는 입질은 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때 챔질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제가 그 얘기입니다. 급해가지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게 갑오징어 입질 들어왔다고 뭐 붙어 있거나 올라타 있거나 했을 때 급하게 챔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스테이는 얼마나 줘야 되나요? 라는 질문은 없어요. 여러분, 바닥 상황은 제가 여러분들 대신 낚시를 해주지 않기 때문에 바닥 상황이 갑오징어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는데 거기서 하염없이 스테이를 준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좀 말이 안 맞죠. 본인이 낚시를 해보지 않았는데, 여기 우리가 아까 전에 지금 우리 그 몇몇 분 선생님들께서 아, 이쪽은 이런 느낌이고 이렇다, 바닥에서 끈적하다, 이런 잘 아시기 때문에 얘기한 거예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다 정확하게 핀트만 딱 꼬집어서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게 맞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만 이렇게 얘기하는, 근데 몇 초를 줘야 된다, 요런 것들은 없어요. 바닥에 내가 읽으면서 아, 요거 갑오징어 입질 방금 들어왔는데, 아, 갑오징어, 아, 방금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나만의 이 필을 받아서 스테이를 더 주냐, 액션을 한 번 더 주냐, 그리고 조류 상황이 적당하냐, 뭐 여러 가지들 좀 봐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이게 뭐 기본적으로 갑오징어를 잡으려면은 뭐 스테이를 한 3초에서 8초 줘야 된다라는 그런 공식은 없다. 그러니까 바닥 상황에 따라 다른 거예요. 바닥 상황에 따라 스테이를 길게 갈 건지 어떻게 갈 건지. 지금은 여기는 스테이를 좀 길게 가야 되네요. 계속 큰 액션보다. 자, 액션은 새우가 이 새우를 형상한 에기잖아요. 새우가 밑에서 바닥에서 꿈틀 꿈틀 킥을 두 번 차서 올라오는 그런 액션을 줄 건지, 바닥에서 한 번만 이렇게 콩 하고 스테이를 갈 건지, 그리고 나서 바닥 찍으면은 뒤꿈치 살짝 5cm, 말이 5cm인데 이게 참 애매합니다. 바닥인데도 5cm를 살짝 띄워야 되면서도 또 바닥에 살짝 뒤꿈치를 살짝 바닥에 살짝 거치고 있으면서도 또 살짝 뒤꿈치를 또 그때 무게감이 와요. 무게감이, 다른 무게감이 온다라는 거예요. 배에서 앉아서 하면 짧은 로드가 유리하겠죠. 딩동댕. 그렇죠. 그래서 이 배에서 버티컬 낚시, 배 위에서 자, 왔죠? 얘기하면서도. 자, 갔죠? 자, 이쪽에 왔죠? 제 거에 타려고 했는데 놀래가지고 이제 바로 옆에 애기 바로 타버리잖아. 인정? 응? 인정. 이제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주세요. 바로 주세요. 자, 코 하나 걸렸죠? 봐봐요. 이 코 하나 걸렸다는 건 뭐죠? 놀래가지고 옆에 갔다가 이제, 예? 이제. 이런 데에는 짧은 로드가 오히려 유리하죠. 근데 너무 짧으면 안 되겠죠. 자, 또 왔어요. 저도. 자, 또 가버렸네. 자, 헛챔질을 이렇게 내가 확신을, 자, 또 왔어요 했는데 헛챔질 없어. 자, 이런 것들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입질인 줄 알았는데 내가 챔질을 했는데 고기가 없어요. 그건 뭐예요? 또다시, 아, 이거는 고기가 아니었구나 라는 나의 어떤 정보들이 쌓이는 겁니다. 계속 쌓이는, 이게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분명히 저는, 자, 지금도, 자, 요거는 확실하죠.
참 그 안 도와주네. 그 밑에 그, 자, 이렇게 미끌렸을 때 당황하지 말고 한 번에 이게 방금 못 헤어져 나왔잖아요. 그러면 요때 편안하게 여주를 줘요. 그러면 밑에 조류가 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알아서 지금 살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풀리고 있을 거예요. 요때 한 번에 강하게 해도 안 돼요. 안 될 때 당황하지 말고 다시 한번 여유줄을 주고 5초로 셉니다. 5. 자, 여기서 이제 라인이 풀렸을 거예요. 자, 왔어요. 어? 있어, 있어, 있어. 그렇지. 다시 탈 줄 알았지, 내가. 이렇게 허챔질을 해도 절대 회수하지 마세요. 다시 올라탑니다, 이렇게. 이야, 좋았어. 사이즈 좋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오케이. 야, 바로 내리자마자 입질 들어오길래 아, 올라타겠다 했는데 바로 나오네. 이야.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와, <laughs> 배불뚝이. 자, 왔어요. 와, 와, 역시 크다. 이봐, 이봐. 와, 보여요, 여러분? 꾹꾹 차는 거? 와, 진짜. 와, 와, 얼마나 크면, 야. 물고기 차듯이 차버려요. 우와, 이봐, 이봐. 와, 진짜. 와.
오. 이야, 그 장어에서 빅이다, 빅.
이게 여러분, 이게 골타니까. 와, 이게 말이 돼? 맛본다, 맛본다. 맛봅니다. 자, 맛을 봤으면 대가를 치러야죠. 예? 맛을 봤으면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예요. 자, 요건 기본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기본 사이즈, 기본 사이즈. 자, 왔어요. 갔어요. 자, 다시 왔어요. 그렇지. 맛을 봤으면 대가를 치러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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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자, 빠져도 당황하지 말고. 그렇지. 자, 이렇게 올라타요. 이렇게 올라탔을 때 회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유인하면 됩니다. 자세가 너무 편안하네요. <laughs> 와.
와, 큰일 날 뻔했네. 대포동 미산 한 방 마실 뻔했습니다. <laughs> 자, 또 붙었어요. 아! 당황하지 말고 그대로 또 여기서 또 리액션 바이트 유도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근데 갑오징어 왔는데 훅이 안 된 거는 갑오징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셔서 잡아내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도 사이즈 좋아요. 이게 자, 철수하시죠. 자, 오늘 이만큼 잡았습니다. 방생하고 37개. 제 밴드에 여기 펜션이랑 이 선외기 정보 올려드릴 테니까요. 진주거노 네이버 밴드 가입하셔가지고 또 여기 어르신 펜션이랑 또 배도 많이 이용하셔서 재밌는 낚시하시고 많은 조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히리 나이스.